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인생 김선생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올게 왔어요. 그죠? 미국의 이 대선 개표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지금 폭등입니다. 폭등. 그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로서 트럼프가 좀 우세한 결과가 나와주다 보니까 결국은 지금 다시 한번 73K 돌파와 함께 1억 돌파 다시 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도 엄청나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그죠? 결국은 이제 미국의 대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이 swing state 경합주의 결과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지금 현재 시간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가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아시겠죠? 지금 주요 경합주에서 우선은 트럼프가 좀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가장 중요한 접전지는 바로 펜실베니아죠. 그죠? 일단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실시간으로 계속 방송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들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야말로 진짜 이 미국의 대선 첫 여성 대통령이냐 아니면 트럼프 이기냐, 우리 비트코인은 당연히 트럼프를 응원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거의 뭐 당선이 되어 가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그죠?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지난 이 고점의 돌파를 다시 한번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 이 라인이 돌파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역사적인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뚫어낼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해야 돼요. 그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전고점도 얼마 안 남았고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 역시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9월 5일 영상 53K까지 빠지니까 정말 긁어 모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사신 분들 지금 3천만원 벌었어요. 3천만원 우리나라 돈으로. 맞죠? 얼마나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이 요 라인을 좀 타고 가게 될 것인지 반드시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탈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이 66.5K 선을 잘 지지를 받아줬고 결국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어제는 요 말씀을 드렸어요. 헤드앤숄더의 출현, 그죠? 그래서 어제 고점까지 요렇게 이제 올라왔다가 해리스가 되는 분위기면 요렇게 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트럼프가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우세한 상황입니다. 너무나도 지금 기분 좋은 상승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자, 우선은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들 알트코인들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비트코인을 한 개를 모아야 되니까.
제가 그래서 오늘 정보방을 통해서 이 도지코인 한번 좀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언급을 제가 또 해드렸어요. 9시에. 그죠? 220원 근처에서 매수 잡아드렸고 지금 현재 20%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짤짤이 뭐 5%, 10% 이런 거는 의미 없어요, 여러분. 크게 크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비트코인 한 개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딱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트코인은 앞으로 전략적 준비금으로서 이 미국의 경제 안정화 핵심 역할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부채가 증가를 하면서 이 달러 가치의 하락이 결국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더욱더 높여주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미국도 결국은 이제 이 경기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로서는 좋은 상황이지만 앞으로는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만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가 비트코인을 반드시 한 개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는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 부분에 있어서도 추가적으로 두 차례 지금 또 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이제 금리는 밑으로 내려오게 될 거예요. 결국은 이제 금리 인상의 가장 큰 대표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금리를 인상한 거잖아요. 근데 물가가 잡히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금리를 낮춰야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 역시도 비트코인 가격에 호재가 될 수 있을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정말 경쟁이잖아요. 패권 전쟁. 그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알트코인들 상승하는 거 확실하게 잡아서 수익 만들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비트코인 한 개 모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도지코인도 제가 정확하게 220원 근처 잡아드리면서 오늘 20% 상승 수익입니다. 그죠? 앞으로도 좀 더 지켜볼 거예요. 분명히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더 올라갈 겁니다. 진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기를 응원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지금 뭐 불법 선거 그 뭐예요? 운동 그거 막 사람들 돈 주고 막 그러잖아요. 트럼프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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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하는 사람들한테 막 돈 6만, 우리나라 돈 막 6만 원 주고 그 중에 한 명 뽑아서 막 10억인가 1억인가 주잖아요. 그죠? 이거 잘못되면은 일론 머스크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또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 하는 또 일론 머스크의 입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도지코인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타점을 이렇게 정확하게만 잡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분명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 정보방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초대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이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기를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그동안에 영상 찍어드리면서 제가 일부러 알트코인들 공유해드린 거 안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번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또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단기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반드시 잡으시기 바라겠고, 실시간으로 계속 지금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010-5938-3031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또 큰 수익을 안겨드릴 폭등 코인 꼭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뭐 20%, 30%가 문제가 아니에요. 트럼프 당선되면 그야말로 불장도 그냥 불장이 아닙니다. 대불장이 올 거기 때문에 이 폭등 코인 여러분들 최소 못해도 5배 이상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도지코인 또 300원 넘어가고 있네요. 지금 미친 듯한 폭등이죠, 진짜. 그죠? 얼마나 잘 잡아드렸습니까? 220원 선. 그죠? 벌써 24% 올라왔네요, 오늘. 그죠? 엄청난 상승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자, 결국은 뚫었네요. 보이시죠, 여러분? 자, 뚫었습니다. 드디어 역사적인 새로운 신고가를 작성하는 비트코인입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자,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동안에 얼마나 전망을 잘 해드렸습니까? 그죠? 결국은 이제 이 저점 라인이 여기를 잘 타고 가면서 결국은 요 상단 돌파 나와 줄 것이다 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되면은 뭐 거의 뭐 트럼프 당선 확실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죠? 야, 뭐 엄청난 상승이 아니라고 또 상승이다라고밖에 이야기를 할 수가 없네요. 결국은 지금 또 도지코인 계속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인데 참 잘 잡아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이든 지금 도지코인이든 너무나도 잘 잡아드렸기 때문에 기분 좋게 끌고 가시면 돼요. 결국은 이 하락 때 또 쫄아서 내가 덜렁 파신 분들, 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66.5K 여기 지지 나오면 다시 한번 반등한다 라고 말씀을 제가 분명하게 해드렸어요. 그죠? 정확하게 반등 나와주잖아요. 이제 트럼프 당선이 확정이 된 이후에 정말 25년 더 치고 나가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이 전통은 이어져 왔어요. 그죠? 이 대선 이후에 강하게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 역시도 마찬가지고 내년 새로운 신고가를 향해서 275K, 우리나라 돈으로 4억입니다. 4억. 그래서 상승 랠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우리는 반드시 트럼프를 응원해야 된다라는 거죠. 경합주 확실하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또 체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기분 좋게 신고가 달성을 축하하시면서 정말 여러분들 비트코인 한 개 모으셔야 된다, 모으셔야 된다 제가 얼마나 많이 강조 드렸습니까? 그죠? 아직 시드가 없어서 내가 못 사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시드머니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이 시크릿 코인 종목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010-5938-3031 시크릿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무리 못해도 5배, 10배 이상 수익을 만들어야 돼요. 그야말로 대불장 겹치잖아요, 여러분. 그냥 쏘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또 놓치시면 아, 그때 잡을 걸 또 후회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은 반드시 잡으셔야 할 때지 이제는 떠나야지 할 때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반대로 이제 해리스가 되는 가능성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해리스가 되면은 그대로 또 급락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라인을 지지를 할 것인지 이탈을 시키면서 이 지점까지 빠져내려오게 될 것인지, 빗각이거든요. 그래서 고점 고점 저점까지 빠질 것인지, 사실 이제 매수 타점 여기를 좀 기다려 보는 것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여기가 이제 64K 선인데 요것도 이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결국은 이제 앞으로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암호화폐 시장 최대 37% 과세까지 지금 폐지를 예고할 정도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 마이클 세일러 회장 역시도 지금 지속적으로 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한 자금 조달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 우리나라 돈은 57조 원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비트코인 정말 이 패권 전쟁 속에서 여러분들이 딱 한 개만 모아 놓으시면 돼요. 한 개만. 2100만 개 중에 한 개만 모으시면 됩니다. 전 세계 사람들 2100만 명이 한 개씩만 가지고 있어도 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딱 한 개만 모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작성한 비트코인 축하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가격에서 잡아 놓으신 분들, 우리나라 돈으로 7천만 원 정도였잖아요. 그죠? 잡아 놓으신 분들, 긁어 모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무려 뭐 지금 두 달 만이잖아요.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얼마? 3천만 원을 벌었습니다. 3천만 원. 하나 딱 모으신 분들. 그죠? 3천만 원. 남들 뭐 1년 연봉도 안 되는 금액이긴 하지만 1년치 연봉 아닙니까? 두 달 만에 버는 게 어딨어요. 그죠? 얼마나 잘 잡아드렸습니까? 이제는 좀 인정을 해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의 대선 결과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아마 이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민감하게 보고 계실 것 같아요. 그죠? 지금 현재로서는 트럼프가 좀 우세한 지금 이런 상황인데, 결국은 이제 경합 지역에서의 선거 인단 확보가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경합주 개표 상황을 실시간으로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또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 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고, 자, 오늘 안에 결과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미국 대선 결과는 며칠 걸리기 때문에 좀 추이를 지켜보면서 변동성은 아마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러다가 또 갑자기 해리스가 또 반격 시작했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 다시 한번 또 하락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후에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이 폭등 코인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크릿 코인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실시간 정보방에도 들어오셔가지고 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수익도 잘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의 대선 트럼프 응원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